안녕하세요. 거마카에서 업데이트 캐럴 업데이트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바로 새롭게 등장한 이천이십 KGM 무쏘 픽업입니다. 이전까지 쌍용 자동차로 잘 알려졌던 이 브랜드는 이제 KGM, 코리아 글로벌 모터스라는 새로운 이름으로 글로벌 시장을 향해 나아가고 있으며 무쏘는 그 변화의 중심에 있는 전략적인 모델입니다. 이번 이천이십육 년형 무쏘는 단순한 외형 개선이 아니라 디자인, 기술, 주행 성능, 편의사양까지 전방위적으로 업그레이드되며 완전히 새롭게 탄생했습니다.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것은 외관 디자인입니다. 전면부는 대형 라디에이터 그릴과 새로운 엘이디 헤드램프 디자인이 조화를 이루며 훨씬 더 당당하고 강렬한 인상을 줍니다. 그릴은 블랙 하이 글로시 마감으로 마치 프리미엄 에스유브이를 연상케 하고 그 안쪽에는 수직 패턴이 더해져 역동성을 강조합니다. 주간 주행 등은 날렵하게 변형되어 현대적인 감각을 높였고 범퍼 하단도 볼륨감 있게 다듬어져 오프로드 감성을 한층 강화했습니다. 측면 라인은 기존 모델보다 정제된 느낌을 주며 휠 디자인 역시 새롭게 변경되어 도시적이면서도 터프한 느낌을 동시에 전달합니다. 후면부는 새로운 tail lamp 그래픽이 적용되었고 리어 범퍼와 tailgate는 견고하면서도 세련된 인상을 남깁니다. 실내는 그야말로 대변혁입니다. 계기판은 디지털 클러스터로 완전히 변경되었고 센터에는 십이 점 삼 인치 터치스크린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자리 잡고 있어 차량의 대부분 기능을 통합 제어할 수 있습니다. 터치 반응 속도도 개선되었고 사용자 인터페이스는 더 직관적이며 무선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도 기본으로 지원됩니다. 시트는 고급 가죽 소재가 적용되었고 열선과 통풍, 운전석 전동 조절 기능까지 포함되어 장거리 운전 시 피로도를 크게 낮춰줍니다. 뒷좌석 공간도 여유로워졌으며 탑승자의 편의를 고려한 송풍구와 유에스비 포트도 새롭게 마련되었습니다. Powertrain 역시 주목할 부분입니다. 이천이십육 KGM 무쏘는 이 점 이 리터 디젤 엔진을 기반으로 하며 최신 유로 식스 기준을 충족하는 친환경 기술이 적용되었습니다. 최고 출력은 약 이백오 마력, 최대 토크는 사십오 키로뉴턴 수준으로 향상되었으며 육 단 수동 변속기 또는 아이신 육 단 자동 변속기 중 선택이 가능합니다. 전자식 사륜구동 시스템은 험로 주행 시 탁월한 접지력을 제공하며 오프로드 모드, 경사로 밀림 방지 기능, differential lock 등이 기본 탑재되어 험한 지형에서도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합니다. 연비는 복합 기준 약 십 점 구 킬로미터 엘 내외로 경쟁 모델 대비 준수한 수준을 보입니다.
또한 안전사양도 크게 향상되었습니다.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차선 이탈 경고, 차선 유지 보조, 후측방 충돌 경고, smart cruise control 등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 에이디에스이 적용되어 탑승자 안전을 한층 강화했습니다. 특히 픽업트럭에서 보기 힘든 삼백육십 도 surround view 카메라도 선택 사양으로 제공되어 주차나 협소한 도로 주행 시 매우 유용합니다. 이번 이천이십육 KGM 무쏘는 단순한 상용 픽업의 개념을 넘어 일상과 레저, 업무까지 모두 아우를 수 있는 프리미엄 라이프스타일 트럭으로 진화했습니다. 가격은 아직 정확히 공개되지 않았지만 경쟁력 있는 수준에서 책정될 것으로 보이며 국내뿐 아니라 유럽, 호주, 중남미 시장을 겨냥해 글로벌 전략 차종으로도 자리매김할 예정입니다. 지금까지 카 업데이트, Car Update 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며 다음 영상에서 더 새롭고 흥미로운 차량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